안녕하세요. 기초영어 강사 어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질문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 강의에서 시제 학습을 했잖아요. 그러면 오늘 다양한 시제로 질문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예문을 통해서 질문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먼저, 너 테니스 치니? 이거 영어로 뭐죠? 너 지금 테니스 쳐? 너 테니스 치니? 이거 영어로 뭘까요? 몇 분 써주시고 나면은 제가 바로바로 설명하는 식으로 할게요. 여기서 너 지금 테니스 치니? 이거는 지금 치고 있는 중인지 질문하는 거예요. 너 지금 치는 중이니? 라는 의미에서 너 지금 테니스 쳐? 라고 할 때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Do you play tennis? 쳐주신 분도 있고 Are you playing tennis? 쳐주신 분도 있고 Do you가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Are you playing? 이라고 쳐주신 분도 있고 Do you playing? 이라고 써주신 분도 있고 일단 기본적으로 do you 다음에 ing로는 질문을 안 해요. Do you 다음에 ing로 나오는 질문은 틀린 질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는 쓰지는 않습니다. 지난 시간에 지금 하고 있는 중인 거에 대해서 말할 때 비동사 플러스 동사 ing 구조를 쓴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중이냐고 질문할 때는 동사의 형태를 비동사 플러스 동사 ing 형태로 써서 질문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 뭐 하고 있는 중이니? 라고 말할 때 are you 동사 ing 구조를 쓰시면 돼요. Are you 동사 ing 쓰시면 너는 지금 무언가를 하고 있는 중이니? 라는 뜻인데 지난 시간에 알아본 것처럼 테니스 치다가 영어로 play tennis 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are you 다음에 playing tennis를 붙여주시면 돼요. Are you 동사 ing가 너 지금 뭐 하는 중이니? 라는 뜻인데 테니스 치다가 play tennis 이기 때문에 동사 play 다음에 ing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Are you playing tennis? 라고 말씀하시면 너 테니스 치고 있니? 너 지금 테니스 치고 있는 중이니? 라는 질문이 되는 거예요. 너 지금 뭐 하는 중이냐고 할 때 Are you 동사 ing 구조 쓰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너 테니스 치니? 다시 말해서 평소 때 테니스 치냐? 너 테니스 칠 줄 아냐? 이런 말 할 때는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이거는 지금 치고 있냐 이 말이 아니라 평소 때 치는지 또는 뭐 테니스 칠 줄 아는지 이런 거 물어볼 때 어떻게 질문을 할까요?
평소 때 또는 일반적으로 무언가를 하는지에 대해서 질문할 때는 do you 동사 원형 구조를 써주시면 돼요. Do you 동사 원형이라고 질문하면은 평소 때 또는 일반적으로 무언가를 하는지 묻는 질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do you 다음에 테니스 치다라는 뜻의 play tennis 써서 do you play tennis? 라고 질문하시면 너는 평소 또는 일반적으로 테니스 치니? 라는 질문이 돼요. 우리 한국말로 하면 너 지금 테니스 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너 평소 때 테니스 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한국어에서는 똑같이 너 테니스 쳐? 또는 너 테니스 치니? 라는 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국어를 그대로 영어로 번역하시면 안 돼요. 한국어를 그대로 영어로 바꾸시면 안 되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중인 건지 또는 평소 때 하는 건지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말을 만들어 갈지를 생각을 진짜 잘 하셔야 돼요. 이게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안 되면은 영어 평생 초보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국어를 계속 그냥 영어로 1대1로 바꾸겠다 이런 마인드면은 절대 영어 잘할 수 없습니다. 내가 말하고자 하는 의도에 따라서 맞게 쓰셔야 돼요. 지금 하고 있는 건지 물을 때는 are you 동사 ing로 묻고 평소 때 하는지에 대해서 물을 때는 do you 동사 원형 이렇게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Do you play tennis 하면은 너 평소에 쳐? 이런 말이에요. 평소 때 치냐는 말이 또 칠 줄 아는지에 대해서 물을 때도 쓸 수 있는 표현이겠죠. 칠 줄을 알아야지 평소 때 칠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아까 전에 써주신 거 보니까 Can you play tennis? 이거 써주신 분 있는데 요것도 괜찮긴 해요. Can you play tennis? 이것도 괜찮은데 이거는 평소 때 치냐 약간 요런 느낌보다는 너 칠 줄 아냐? 칠 수 있는 능력이 있냐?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그런 능력이 있는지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평소 때 치는 거랑은 조금 다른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뭐 상황에 따라서는 비슷한 의미로 쓰일 수는 있죠. 지금 치냐고 할 때는 Are you playing tennis? 라고 질문하시면 되고 평소 때 치냐라고 할 때는 Do you play tennis? 라고 질문하시면 되고 그리고 칠 줄 아냐? 이렇게 물어볼 때는 Can you play tennis? 이렇게 질문하시면 돼요. 저는 평생 영어 초보로 살 것 같네요. 그렇진 않아요. 지금 이제 내가 좀 깨달았으면은 그거를 하나씩 다져가시면 돼요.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영어 공부하는 거랑 조금씩 깨달아가면서 영어 공부하는 건 달라요. 사실 영어 문장을 다 외울 수 있으면 좋지만은 내가 개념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외우다 보면은 어떨 때 이런 말을 써야 될지 잘 모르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말 할 때는 이렇게 써야지, 내가 이 말 할 때는 이렇게 써야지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많이 써보시면 좋아요. 처음에 틀려도 돼요. 배우는 사람은 틀려도 됩니다. 틀리면서 아, 다음에는 이렇게 쓰지 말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지. 우리 모두 다 영어 잘 할 수 있어요. 제가 영어 잘한다는 거는 원어민처럼 영어 잘한다는 게 아니라 제가 만들어 드리고 싶은 수준은 어디까지냐면은 한국에서 외국인을 만났을 때 또는 내가 외국에 여행 갔을 때 그때 간단한 의사소통 그런 거를 할 수 있게 하는 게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기본적인 목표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내가 기초가 잡히면은 나중에는 혼자서 공부해가지고 실력이 더 올라갈 수가 있어요. 혼자서도 책을 보면서 공부할 수 있는 수준, 또는 내가 유튜브를 보면서 선생님들이 하는 말 다 믿는 게 아니라 선생님도 틀릴 수 있고 유튜브 하는 사람 중에서도 잘못된 거 가르치는 사람 많기 때문에 내가 걸러서 볼 수 있는 능력이 되게 그거를 해주고 싶은 게 제 마음이에요. 그게 제가 해드리고 싶은 수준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갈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우리 모두 다 할 수 있거든요. 그 정도는. 그러니까 틀렸다고 상심하지 마시고 다 힘내시고 우리 다 할 수 있습니다. 기초부터 차근차근 하면 돼요. 지금 여기서 막 채팅 치시는데 잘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열심히 해서 쌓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나보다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신 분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같이 다 노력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온 거예요. 다음으로 너 오늘 아침에 테니스 쳤어? 이거 영어로 뭘까요? 이거는 오늘 아침에 쳤는지 물어본 거기 때문에 과거에 한 일에 대해서 묻는 거죠. 과거에 한 일에 대해서 묻는 건데 과거에 한 일에 대해서 묻는 것은 좀 쉬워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did you 동사 원형 쓰시면 되거든요. 근데 did you는 연음 발음할 때 did you 이렇게 발음이 돼요. Did you 동사 원형 하면은 너는 동사 원형 했니? 라는 말이 돼요. 과거에 한 거는 좀 쉽게 질문이 가능해요. 그냥 did you 동사 원형이라고 질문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did you play tennis 하면은 너 과거에 테니스 쳤니? 라는 말이 되겠죠. 근데 오늘 아침에가 영어로 this morning이에요. This morning. Today morning 아니고 this morning. 솔직히 today morning 해도 알아듣지만은 원어민들은 today morning이란 말을 쓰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은 this morning이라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Did you play tennis this morning? 이라고 말하면 너 오늘 아침에 테니스 쳤니? 라는 말이 돼요. 근데 this morning 쓰지 않고 in the morning 써도 되는데 in the morning은 오늘 아침에라는 뜻은 아니고 그냥 아침에라는 뜻이에요. 내가 만약에 Did you play tennis in the morning? 이라고 질문하면은 아침에 테니스 쳤니? 라는 말이거든요. 내가 오늘 이 말을 했어요. 내가 오늘 Did you play tennis in the morning? 이라고 말하면은 아침에가 오늘 아침에라는 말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너 오늘 아침에 테니스 쳤니? 라고 할 때 내가 오늘 한 말이면은 Did you play tennis this morning? 이라고 해도 되고 그냥 Did you play tennis in the morning? 이라고 질문하셔도 돼요. 뭐 여기서는 this morning 쓰든지 in the morning 쓰든지 크게 차이는 없어요. 어쨌든 중요한 것보다 did you 동사 원형 하면 과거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did you로 질문하잖아요. 그러면 과거에 시작해서 끝난 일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쳤는지 물어본 거는 끝난 일에 대해서 묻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did you 동사 원형 이 패턴으로 질문을 하시면 돼요. 다음으로 너 테니스 칠 거야? 이거 영어로 뭐죠? 너 테니스 칠 거야? 너 테니스 칠 거야? 이거는 미래에 할 거냐고 묻는 거죠. 그래서 너 테니스 칠 거니라고 말하면 미래에 칠 건지 묻는 거기 때문에 미래 시제로 써주셔야 돼요. 근데 미래 시제 쓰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첫 번째 will 쓰는 거 있고 두 번째는 be going to 쓰는 게 있죠. 근데 제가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즉흥적으로 계획이 없었는데 너 테니스 칠 거야? 이렇게 할 때는 will을 쓰셔야 되고 계획된 거에 대해서 미래 할 건지에 대해서 물을 때는 be going to를 써야 돼요. 그래서 상대방한테 즉흥적으로 할 건지 물어볼 때는 will you 동사 원형 구조를 쓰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will you 다음에 테니스 치다라는 표현을 덧붙여 주시면 돼요. 그래서 will you play tennis? 라고 질문하면 너 테니스 칠 거니? 라는 말이 돼요. 즉흥적으로 물어보는 거죠. 계획되지 않은 걸. 근데 이미 계획된 거, 너 테니스 칠 거니? 또는 테니스 칠 계획이니? 이렇게 물어볼 때는 Are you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Are you going to play tennis? 라고 질문하시면 돼요. 미래에 할 일에 대해서 물어볼 때 will you 동사 원형 또는 are you going to 동사 원형 쓰시면 돼요. 거기다가 play tennis 넣어서 will you play tennis 또는 are you going to play tennis? 라고 질문하시면 되겠죠. Going to까지 줄여가지고 are you gonna play tennis? 라고 질문하셔도 돼요. Are you gonna play tennis? 라고 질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한 일에 대해서 물을 때는 did you 동사 원형 이렇게 질문하시면 되고 미래에 할 일에 대해서 물을 때는 will you 동사 원형 또는 are you going to 동사 원형 이렇게 질문하시면 돼요. 사실 미래에 대해서 질문한 건 이거 말고도 또 다른 것도 있어요. 근데 기초 영어에서는 will you 또는 are you going to 동사 원형 이거 먼저 알아두시면 됩니다. 뭐 더 디테일한 거는 나중에 또 공부하셔도 상관없어요. 다음으로 너 테니스 쳐본 적 있니? 이걸 영어로 뭘까요? 너 테니스 쳐본 적 있어? 이건 테니스를 친 경험이 있는지 묻는 거거든요. 너 뭐 해본 적 있니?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뭐 해본 적 있냐고 물어볼 때는 Have you ever pp 구조를 써주시면 돼요. Have you ever 과거분사 pp라고 말하면 너 무언가를 해본 적 있니? 라는 질문이 돼요. 여기서는 ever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경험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 ever 써주면 좀 더 의미가 강해지거든요. 그래서 have you ever pp 또는 have you pp라고 말하면은 너는 무언가를 해본 적 있니? 라는 질문이 돼요. 그래서 have you ever, ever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 다음에 play tennis에서 play의 과거분사 pp 형태를 써주시면 되거든요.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play의 과거분사 pp는 played예요. 규칙 동사는 과거형과 과거분사 pp가 같은 형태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have you ever played tennis 또는 have you played tennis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been을 쓰시면 안 됩니다. Have you ever played tennis? 라고 질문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려서 상대방한테 무언가를 해본 경험이 있는지, 어떤 동사를 해본 경험이 있는지 물어볼 때는 have you ever 과거분사 pp 이 구조로 질문하시면 돼요. 다음으로 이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너 테니스 친지 얼마나 됐어? 이거 영어로 뭘까요? 이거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지금 테니스를 막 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몇 시간째 치고 있어? 또는 뭐 몇 분째 치고 있어? 약간 요런 의미에서 단기적으로 테니스 친지 얼마 됐냐? 몇 시간 됐냐? 몇 분 됐냐? 약간 요런 의미에서 테니스 친지 얼마 됐냐? 요런 의미에서도 쓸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테니스 친 경력이 얼마나 되냐? 이런 의미에서도 쓸 수가 있는 표현이에요. 이중적인 뜻이 있죠. 지금 친지 얼마 됐냐? 약간 요런 느낌 될 수도 있고, 친 경력이 얼마나 됐냐? 몇 년째 치고 있냐? 약간 요런 느낌에서 테니스 친지 얼마 됐어요? 요런 말 할 때 쓰는 거. 사실 질문은 구조를 이해해서 쓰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자주 쓰는 질문은 그냥 외우세요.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 그냥 패턴처럼 아, 이런 말 할 때 이렇게 쓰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쓰시면 또 좋죠. 너 테니스 친지 얼마 됐냐? 이게 직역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거는 의역한 건데 직역하면은 얼마나 오랫동안 테니스를 쳐오고 있니? 이런 말이에요. 영어를 그냥 그대로 직역을 하면은 얼마나 오랫동안 테니스를 쳐오고 있니? 이렇게 질문을 해야 되거든요. 한국말로 의역하면 너 테니스 친지 얼마 됐어? 이건데 영어로 직역하면은 얼마나 오랫동안 쳐오고 있니? 이렇게 질문을 해야 돼요. 조금 어렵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오랫동안 해오고 있냐라고 말할 때는 How long have you been 동사 ing 구조를 쓰셔야 돼요.
How long have you been 동사 ing. 그래서 How long have you been playing tennis? 라고 질문하시면 됩니다. How long have you been playing tennis? 라고 말하면 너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오랫동안 쳐오고 있냐 이런 말이거든요. 단기적으로도 쓸 수 있고 장기적으로도 쓸 수가 있는 표현이에요. How long have you been 동사 ing 구조에다가 play tennis라는 걸 써주시면 되는데 play를 동사 ing 구조로 써주셔야 되겠죠. How long have you been playing tennis? 라고 말하면 너는 얼마나 오랫동안 테니스를 쳐오고 있니? 약간 요런 말이 되는 거예요. 너는 테니스 쳐본 적 있니? 라고 말할 때는 Have you ever played tennis? 라고 질문하시면 되고 너는 얼마나 오랫동안 테니스 쳐오고 있니? 이렇게 말할 때는 How long have you been playing tennis? 라고 질문하시면 됩니다. 오늘 한 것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지금 하고 있는 중인 거에 대해서 질문할 때는 Are you 동사 ing 구조로 질문하시면 되고 평소 때 또는 일반적으로 하는 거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 Do you 동사 원형으로 질문하시면 되고 그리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너 뭐 할 줄 알아? 또는 너 무언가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능력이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 Can you 동사 원형 쓰시면 되고 과거에 무언가를 했는지 과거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너 뭐 했어? 라고 질문할 때는 Did you 동사 원형 쓰시면 되고 그리고 미래에 뭐 할 거니? 라고 말할 때는 즉흥적인 거면 Will you 동사 원형 이렇게 질문하시면 되고 계획된 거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 Are you going to 동사 원형 이 구조를 쓰시면 돼요. 그리고 경험에 대해서 물어보실 때는 Have you ever 과거분사 pp 구조로 질문하시면 되고 얼마나 오랫동안 해오고 있는 중인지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 How long have you been 동사 ing 구조로 질문하시면 돼요. How long have you been 동사 ing 구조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오랫동안 해오고 있는지 할 때 묻는 질문이에요. 이렇게 해서 가장 기본적인 시제로 질문 만드는 연습을 해봤거든요. 내가 어떤 질문을 할 때 어떤 구조를 쓸지를 잘 생각하셔가지고 말씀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실은 처음 영어 공부하실 땐 질문하는 건 어렵기 때문에 더 집중하셔야 되는 것은 내가 질문을 들었을 때 그게 어떤 의미인지 어떤 의도에서 한 말인지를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누가 Do you play tennis? 라고 질문했는데 지금 치고 있는 중인지 물어본 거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Are you playing tennis? 라고 질문했는데 평소 때 치는 건지에 대해서 묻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래서 질문을 들었을 때 아, 저 사람이 do you라고 질문했으니까 평소 때 또는 일반적으로 이 의미로 썼을 확률이 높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will you, are you going to 동사 원형 이렇게 했을 때는 아, 저 사람이 미래 할 건지에 대해서 묻는 거구나 이렇게 내가 제대로 이해를 하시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